캐릭터를 바꾸자. 아, 제발 알겠으니까. 겁나 빠르죠? 예. 예, 돈 버는 속도가 말이 안 돼요. 이 메카 이거 보기도 전에 끝나겠는데? 왜 나 한 방이야? 죽지 마. 뭐야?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안 되겠다. 차라리 이거 사자. 제발. 아, 보물은 나중에 모으자. 아, 내 통조림. 어, 됐다. 야미! 오이씨, 뭐야. 오예. 아! 자, 성능. 그러면은, 내가 뽑기 하나 하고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나.